사람에는 굉장히 많은 변수가 있어요. 어저께 우리 느꼈죠?
네, 네, 할머니.
할머니 느꼈죠? 그것도 이제 지금 이야기할 건데 정말 나도 지금 이십 년 넘게 그런 일을 처음 당했어요. 지금도 나도 지금 아이엔지인 거야. 들어서는 알, 알고 있었지만 그 일을 당하기는 처음이었다니까. 나는 내 고객이 이렇게 될 줄은 내가 오늘 처음 알은 거야, 이번에. 그래서 내가 딱 봤을 때 아, 그냥 버리면 안 되겠더라고. 그래서 이제 할머니를 내가 모시고 걸어서 나갔어요. 모시고 가다가 할머니가 나한테 어머 계속 이러는 거야. 그게 나는 내가 아 이거 <clears throat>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아저씨 여기 있는데 그랬어요. 아저씨 저 길 건너 저 병원까지 갈게. 그래서 나 이상한 쳐다봐. 아니 그 걸어가면 안 되지. 여기를 택시 타고 가자 하니까 여기 호흡곤란 응급 환자가 있으니까 비용은 드릴 테니까 일단 우리 실어서 저까지만 옮겨주세요 라고 한 거예요. 그래서 알겠다 해가지고 딱 내려갔어요. 원무과 사람한테 호흡이 곤란합니다. 그러니까 다 우르르 다 일어나가지고 참 좋더라고요. 환자들 맞아 제일 먼저 산소 포화도 체크하더라고요. 이분이 구십인가 그렇게 나오더라고요. 이게 얼마가 나와야 정상입니까? 라고 했더니 일반인들도 한 구십오 이상만 되면 된다. 백 퍼센트까지는 될 수 없다는 거지. 구십이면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 거잖아. 근데 이분이 보여주는 건 너무 <gasps> 이러니까 이 반응은 그렇게 나오고, 근데 실제로 수치는 그 정도 심한 수치는 아니야. 근데 왜 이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은 고객은 생각 안 날 수도 있고 근데 또 거짓말 할 수도 있다라는 걸 가정하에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모든 게 수치가 말을 하는 거예요. 당뇨 있어요? 고혈압 있어요? 고지혈증 있어요? 이거 제일 먼저 묻는 거예요. 왜냐면 나이가 있으시니까. 없어요, 없어요 이러더라고. 그, 그 나이에 그 없으면 대단한 거잖아. 어쨌든 혈압이 약간 올라갔어. 혈압 올라, 음, 없다 했는데 지금 올라가 있어. 그러면 혹시 천식 있으니까 할머니 없다 그랬어요. 없다 그랬거든. 그렇다가 의사는 그 말 다 믿지. 청진기 깎아줘 따로 들이대니까 천식 있네. <laughs> 이해되시죠? 이걸 다른 말로 뭐라 하냐면 약물 부작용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야. 그 전에 이제 의사가 뭐 처방전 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어, 타이레놀 이렇게 할머니가 타이레놀은 그래 지금 이런 부작용이 있다. 그러면 애드빌, 애드빌 먹고 이래 됐어요. <laughs> 그 뭐야, 그 뭐, 무슨 처방을 해줘? 그 자리에서 의사가 그러는 거예요. 왜냐하면 이게 내가 했잖아요. 타이레놀과 애드빌 이거 두 종류를 했잖아요. 그래서 이걸 그냥 빼더라고. 그냥 스테로이드제를 딱 이렇게 처방을 해주더라고. 그래서 이제 이 옆에서 그런 거예요. 산소 포화되면은 생각하는 상태는 아닌데 이제 이분이 보여지는 게 이렇게 글을 쓰니까 살짝 이제 놀랬는데, 그리고 난 이제 나중에 이제 이야기 들어보니까 자기 아버지가 천식이라는 거야. 그러니까 이분이 그러면서 이제 술술 의사 두 달 전부터 감기기가 있어가지고 지금처럼 막 쌕쌕 그랬다는 거지. 근데 약을 먹는데 약 효과가 없었다는 거예요.
이제 그 이야기를 술술술 이제 틀어놓는 거예요. 속된 말로 우리 그랬잖아요. 운 없으면 그냥 이 사람은 여기서 지금 딱 숨 넘어가려고 하는 사람인데 스쳤을 뿐인데 내가 과실치사법으로 몰릴 수 있다라는 거지.
그렇죠.
근데 물론 따져보면 이제 다르지만 그런 이분이 이제 저렇게 너무 고마웠다고 뭘 막 사들고 오고 그러면서 이제 내가 이제 말 안 했지. 그 얼마 비용 들어간다고 병원 다섯 시 이전이긴 하지만 막 처치하는 게 좀 막 예민하게 했거든요. 그러니까 한 돈 십만 원 훨씬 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다행히 돈 십만 원 넘지 않았지만 할머니가 너무 고마우니까 이제 그 빨간 지갑이 이제 상징하는 게 이제 복을 불러오른다 이거지. 너무 고맙다 하면서 게다가 이제 아니 동전 몇 개 있어 이렇게 나는 신경 안 썼어. 그래가지고 지갑 이쁘네 열어보니까 십만 원짜리 들어가 있는 거야. 너무 이제 고맙다고 이제 문자를 쭉 왔더라고요. 더 끈끈한 사이로 갈 수 있는 거잖아요.
그렇죠.
만약 그때 나도 어, 먼저 그냥 가세요라고 했으면 가다 푹 쓰러졌으면 어떻겠어요?
맞아요. 끔찍하죠.
끔찍하잖아요.
괜히 막 덤태기.
그래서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게 뭐냐, 우리가 하는 일은 아름다움은 두 번째라는 거예요. 뭐예요? 안전하게. 아름다움은 두 번째예요. 그게 선생님의 어떤 롱런할 수 있는 기반인 거예요. 그 소신이 있어야 돼요. 그거는 여러분들은 그냥 어, 돈 되는 일이라고 쫓아다녔다가는 그 돈 되는 일 때문에 자기 인생의 이제 종말이 빨리 오는 거지. 항상 뭐든 있잖아요. 어디서 유튜브나 이런 데서 막 자신한 걸 보고 확실해가지고 하면은 큰일 나요. 물을 수 있는 대상이 있어야 되고 그 사람이 제시하는 그게 레퍼런스가 탄탄해야 돼. 그냥 어떤 썰을 푸는 게 아니라 정확히 어떤 사실을 기반한 그 입증된 것을 이렇게 확인하고 그거를 내가 펼쳐나가야 된다는 거예요.